안녕하세요. 작가의 식탁티비 이 작가입니다. 아기다리고 기다리던 방학. 우리 학부모님들에게는 예, 걱정이 가득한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방학이 중요한 시기인 만큼 우리 학부모님들이 이제 방학을 맞는 마음가짐도 좀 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우리 초등 시기 아이들 방학, 이번 방학 계획, 독서 그리고 글쓰기에 있어서 요렇게 한번 준비해 보세요 하는 내용으로 한번, 어, 이번 영상은 준비를 해봤습니다. 예, 초등학교 시기별로 이렇게 나눠봤어요. 초등 저학년 시기, 그리고, 어, 중학년 시기, 그리고 고학년 시기로 이렇게 나눠서 한번 정리를 해봤거든요. 하나하나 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초등 저학년 시기, 일, 이 학년 시기죠. 제가 전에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을 겁니다. 어, 못 보신 분들은 한번 참고해가지고 먼저 이제 영상 보고 오셔도 좋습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시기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어, 학교에서도 일 학년 친구들 같은 경우는 그림 일기 쓰기가 진행이 됐거든요. 네, 그래서 이 방학 기간에서는 일기 쓰기를 차근차근 해 나갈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초등학교 이 학년 친구들까지도 함께하면 좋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거는 이제 평일에 우리 평상시에 해나가는 어떤 루틴이 있잖아요. 저는 평상시에 이제 방학 이전에 했던 그 어떤 루틴은 흔들림 없이 계속 이어나갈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만 방학 기간에는 조금씩 조금씩 시간을 좀 늘려나가는 거죠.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지난 영상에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어, 일기장 두 권을 준비하는 거예요. 하나는 아무래도 이제 학교 숙제로 이미 주어질 거라고 저는 여겨지거든요. 학교 숙제용 그림 일기장이 될 수도 있고 그냥 일기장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엄마와 함께 해나갈 일기장이에요. 그 일기장을 보면은 학교에서 해온 일기장 보면은 초등학교 일 학년 친구들 같은 경우는 맞춤법이라든가 띄어쓰기라든가 이게 하나하나 지켜지지 않는 경우들이 눈에 너무 확연히 드러나거든요. 그것들을 이제 엄마가 다시 이제, 어, 색깔 볼펜으로 눈에 확 띄는 다른 색깔 볼펜으로 올바른 표현으로 바꿔가지고 이제 띄어쓰기 잘하고 맞춤법 맞게 올바른 표현으로, 어, 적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비교를 하게 보여주는 거죠. 아이에게 비교를 하게 하고 내가 어떤 부분이 틀렸을까를 비교하게끔 하고요. 그리고 엄마가 써준 그 글 아래다가 아이가 어, 한 번이든 두 번이든 세 번이든 따라 쓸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오른면에, 왼편에는 그렇게 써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오른쪽 면에는 나중에 반드시 확인을 하-, 해라. 엄마가 반드시 받아쓰기, 확인하는 작업이 필요하거든요. 아이가 공부를 했는지 말았는지 그냥 대충 하고 말았는지 점검을 안 하면은 아이들은 예, 그냥 대충 하고 만다. 그래서 반드시 좀 바쁘시더라도 일 끝난 이후에 엄마가 체크하고 확인하는 습관까지 다 해나가면은 좋다, 이 말씀 드립니다. 초등학교 이 학년 친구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맞춤법 쓰고 띄어쓰기 써나가고 있어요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어, 그 일기에서 한 문장 더 추가해가지고 요런 표현을 여기 사이에 더해 나가면 더 좋을 듯해 라든가, 아니면 친구가 쓴 그 표현에서 조금 정돈이 안 된 부분들을 정돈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엄마가. 그래서 다시 한번 써 나가게끔 그렇게 지도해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쓰기 작업까지 끝났으면은 이후에 이제 다 쓴 글을 읽어 내려가는 일까지 해 나가는 거죠. 여기까지 이제 쓰기 작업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주말을 이용해서, 우리가 주말을 이용해서 방학 시간에 해 나가면 좋은 것들, 동네 도서관들 굉장히 좋잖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주말을 이용해가지고 아이와 도서관을 가고, 어, 책들을 이제 읽는 거예요. 뭐 이 시기 아이들 같은 경우는 그림책 혹은 뭐 동화책까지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책을 일주일에 한 권씩 읽기까지 도전해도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한 권씩 이제 책을 대여해서 오고요. 그리고, 어, 주말, 휴일 동안 읽어 내려가도 좋고, 사이사이 평일 시간에, 어, 방학이니까 남는 시간들을 활용해 가지고 자꾸 자꾸 이제 책을 펼쳐서 읽는 시간을 가져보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이 시기 아이들은 글자를 읽어 내려가는 것에 갇혀서 지내는 친구들이 이기 때문에 엄마가 읽어주는 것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반드시 엄마가 읽어주도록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더해 나갈 수 있는 것은 초등학교 이 학년 시기부터는 이제 좀 역할을 나눠가지고 읽어 내려가는 것이죠. 그 이야기 속에 나와 있는 등장인물의 역할을 나눠서, 그래서 인물의 마음이 좀 드러나게 읽으면서, 그러면서 또 그 인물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이야기에 집중해 나가는 거죠. 만약 내가 이야기 속 인물이라면 하는 그런 어떤 생각까지 더해가지고 더할 수 있으면 그 더해 나간 그 생각 한 줄, 뭐 두 줄까지더라도 이렇게 글을 좀 써 나가면은 더 좋다. 예, 그 말씀 드리겠습니다. 혹은 아이가 아직 좀 생각 쓰기가 좀 힘들어요 하면은 그림책 안에 있는 혹은 동화책 안에 있는, 어, 마음에 드는 글, 예, 마음에 드는 글을 어, 한 문장씩 혹은 두 문장씩 써 내려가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 또한 필사 노트 혹은 생각 노트를 마련해가지고 한 장 한 장 써 나가게 하는 거예요. 아이들이, 어, 쓸 때는 힘들어 하거든요. 쓸 때는 힘들어 하는데 나중에 그 노트를 이제 쭉 이제 어느 정도 조금 쌓이잖아요. 어느 정도 차곡차곡 쌓인 다음에 그 노트를 펼쳐서 이렇게 한 장 한 장 넘기다 보면은 스스로가 뿌듯해해요. 어? 더 예쁘게 잘 써봐야지 하는 어떤 그런 마음가짐도 생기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예쁜 노트 하나 마련해가지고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써나가는 연습 해나가면 좋지 않나 싶고요. 그리고 엄마가 일주일에 한 권씩 책 읽어주기, 그리고 이 시기에는 또 소리내어 읽는 부분에 여기에 있어서 또 많이 좀 신경을 쓰고 시간을 가져보는 것 중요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삼, 사 학년 친구들로 넘어가 볼까요? 삼, 사 학년 친구들부터는 예, 제가 하는 논술 수업의 어떤 한 방법입니다. 엄마표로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신문 일기 쓰기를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삼 학년 올라가면서부터 뭐 교과서가 많아지잖아요. 사회 과목, 과학 과목 이렇게 교과서가 더 늘어나는데 그 교과서 안에 담겨 있는 어휘 또한 어려운 어휘들이 쏙쏙쏙 들어오게 된다는 거예요. 사회 교과라든가 과학 교과 안에 있는 어떤 용어들, 예, 어휘들을 좀 익숙하게 하기 위해서 어, 저는 좋은 어떤 일기 쓰기가 바로 저는 신문 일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예, 신문 있잖아요. 성인 신문도 좋고 아니면 어린이 신문을 구독하셔도 좋고요. 어린이 동화라든가 어, 어린이 조선 굉장히 잘 나와 있거든요. 혹은 어, 인터넷 신문으로 이제 검색해가지고 찾아가지고 좀 아이들이 관심 있어 할 만한 주제의 그런 기사들을 뽑아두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노트에다가, 이 역시 노트에다가 스크립을 하는 거예요. 일단은 기사부터 이제 흥미로운 기사거리를 엄마가 하나씩 하나씩 이제 선정을 해줘라. 예, 이를테면 뭐 근육곶감이 개발됐다, 뭐 미래의 자동차, 자율주행차가 어, 공개됐다라든가 이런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뉴스들 있잖아요. 포켓몬빵이 인기를 끌고 있다라든가 아이들이 관심 있어 하는 주제의 기사를 선정하고요. 흥미로운 기사를 스크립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주요 어휘들을 살펴보는 겁니다. 모든 어휘를 살펴볼 이유가 없고 주요 어휘들을 훑어보게 하는 거예요. 어느 정도 이제 어려운 어휘들도 설명을 듣고 알게 됐잖아요. 예, 그런 다음에 이제 기사를 읽어 내려가면서 핵심 문장을 찾아서 밑줄을 긋게 하는 거예요. 예, 세 번째 단계는 핵심 내용을 찾아서 밑줄을 긋게 하라. 그리고 그렇게 핵심 내용을 찾은 그 정보를 활용해서 마지막에는 일기를 써 내려가게 하는 겁니다. 그 정보를 활용해서 내가 느낀 것, 어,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에 어떤 일기를 써 나가게 하는 거죠. 요런 어떤 일기 쓰기. 일, 이 학년과 다르게 삼, 사 학년부터 시도해보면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역시 삼, 사 학년 시기에도 어, 읽기도 같이 병행해 주는 거예요. 자기가 쓴 글을 소리내서 읽어 내려가고 그 어휘에 좀 익숙해지게 하는 그런 어떤 과정 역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주말을 활용해서 역시 도서관에 가죠. 도서관에 가가지고 아이들이 이제 책을 선정을 하는데 우리가 신문 안에 나와 있는 어떤 기사들을 배웠잖아요. 그러면 그 기사와 연계된 그런 어떤, 어, 책들을 꺼내서 읽도록 그렇게 좀 유도를 해주는 거죠. 이를테면은 신문 기사에 이제 가짜뉴스, 예, 가짜뉴스 기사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했다 하면은 책으로서 봉준티비 가짜뉴스는 조심해 라는 그런 어떤 책을 선정할 수도 있는 거고요. 혹은 뭐 미래의 자동차가 공개됐다라든가 혹은 지구의 어떤 환경 오염에 대한 그런 어떤 기사 내용을 다뤘다 하면은 그와 관련된 어떤 도서로서 자동차야 지구를 위하여 라든가 어, 도서관에 가보면은 자동차 관련 도서들 혹은 뭐 환경 관련 도서들 해서 연계된 도서들을 쉽게 찾을 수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연계해서 도서관 활용해 가지고 대여하고 또 책까지 더해 읽어 나가게 되면은 더욱더 사고력을 확장시켜 나갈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좀 읽기를 해 나가는 것도 저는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초등학교 오, 육 학년으로 넘어옵니다. 예, 오, 육 학년도 초등학교 중학년, 삼, 사 학년 때와 다 비슷하게 가면 돼요. 비슷하게 가되 이제 조금은 더 심화되겠죠. 삼, 사 학년보다. 그래서 조금 더 생각을 확장해서 글을 써 나가게 하고요. 예, 기사도 조금은 어, 삼, 사 학년보다도 요 정도도 또 소화해낼 수 있을 거야 하는 그런 기사들을 또 선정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기사 선정해서 스크랩하고, 예, 주요 어휘들 뽑아서 살펴보고, 그리고 밑줄 긋고 내용을 요약하는 연습까지 하고, 주제를 찾는 연습까지 하고, 이후에 이제 또 자기의 생각과 느낌을 더해서 나만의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는 내용의 일기를 써 나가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어, 읽기, 예, 우리 도서관에 또 책을 대여하러 주말을 이용해서 가는 거죠. 그래서 삼, 사 학년 때와 똑같이 예, 해나가는 거예요. 신문기사 연계된 관련 도서들 찾아서 읽게 하고요. 여기서 조금 더 욕심을 부린다면은 이제 중학교에 대한 대비들을 해나가잖아요. 그래서 중학교 교과서에 수록되어 있는 문학작품들, 이 또한 먼저 한번 경험해서 읽어보게 하는 것, 이것까지 더해진다면 더 좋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어, 여름방학 때 우리 초등학교 학부모님들 학년에 맞게 한번 계획들을 한번 세워가지고 방학 알차게 <laughs> 보내게 도움 주시는 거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계획만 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이들에게 이렇게 이렇게 우리 해나가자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마지막에 어, 부모님의 피드백이 가장 중요합니다. 확인 작업 중요합니다. 아이가 그렇지 않으면은 아직 우리 초등학교 학생들이기 때문에 그 의지력을 다하지 못합니다. 부모님이 확인해 주지 않으면은. 그래서 반드시 점검해 주시고 잘한 부분에 대해서는 칭찬 바가지로 해주시고요. 그렇게 잘한다 잘한다 응원해 주고, 잘 못한 경우에는 아이가 잘 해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죠. 어, 방학 기간 한번 계획 세워보시는 건 어떨까 추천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